자, 그래서 마태복음 6장 바로 여러분들이 기도의 순서에 있어서 제1번 순서가 뭡니까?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이름을 부르는 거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Our Father in Heaven, 하늘 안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이 아버지가 무슨 뜻입니까? 바로 광범위한 의미에서 아버지라는 명칭은 아버지, 만물의 생산자다, 인간의 창조주다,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을 의미하는 포괄적인 단어가 아버지라는 단어입니다. 그 아버지라는 단어 속에는 바로 광범위한 의미로 만물의 생산자 플러스 인간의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 아버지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9장 6절에 바로 한 아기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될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될 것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5가지가 있는데 그 5가지의 이름 중에 한 가지가 Everlasting Father, 영원하신 아버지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영원하신 아버지다. 영원하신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이사야 9장 6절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뜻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나의 아버지, 영원한 나의 everlasting Father, 영원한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여 라고 우리가 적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자, 이렇게 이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가 바로 여러분의 기도의 제1번 순서다. 기도의 제1번 순서. 자, 기도의 제1번 순서가 뭐라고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의 1번 순서인 것입니다. 바로 이사야 9장 6절 Everlasting Father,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오며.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를 시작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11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영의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영성이 이제 관리되고 영이 성장하게 해주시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여러분들이 주기도문을 적용해서 기도를 하시게 되죠.
기도를 하시게 되는데 이 기도가 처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이 세 가지 중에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하고 이 세 가지를 기도를 시작하려니까 기도의 시작이 너무 복잡합니다. 기도는 단순하게 해야 되는데 기도의 순서가 너무 복잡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의 시작에 있어서 첫 번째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소서. 바로 영원한 아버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소서라고 그 이름의 거룩함을 올려드림으로써 뭡니까? 기도가 시작되게 될 때에 응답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윗이 시편 23편을 통하여 7가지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신앙 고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이 시편 23편입니다. 이 시편 23편을 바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라는 기도의 서론, 기도의 첫 출발을 시편 23편으로 출발하게 될 때에 응답의 황금 열쇠다. 응답의 기도의 황금 열쇠, 응답의 황금 열쇠가 시편 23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바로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다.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 나는 여호와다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 출애굽기 3장 14절에 여호와. 바로 나는 스스로 계신 분이다. I am that I am. 스스로 계신 분이다. 이런 뜻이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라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존성, 자존성. 스스로 존재하는 성질을 가진 자존성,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다. 두 번째는 불변성, 변하지 않는 분이시다. 불변성. 세 번째는 언약의 하나님이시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다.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다 할 때에 그 뜻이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그 여호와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다. 자존성, 변하지 않는 분이다. 불변성, 그 다음에 언약의 하나님이다. 여호와는 언약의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 3장 14절 여호와, 스스로 존재하는 자존성, 변하지 않는 불변성, 그 다음에 약속을 하시고 성취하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다는 이 여호와, 이 여호와라는 이 단어가 7가지로 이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어떤 여호와냐?
어떤 여호와냐? 나의 목자가 되시는 여호와다. 첫 번째가 바로 여호와 적습니다. 라하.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여호와 라하라고 먼저 그분의 이름을 여호와 라하가 여호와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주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라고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여호와 라하, 여호와 라하는 바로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시다. 이런 뜻이죠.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시다. 요한복음 10장 14절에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예수님은 선한 목자다. 그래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선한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예수님은 선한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여호와 라하라고 여러분의 기도, 항상 입을 열면은 기도가 딱 시작될 때 내 뭐 경제 문제 해결해 주세요, 건강 치료해 주세요, 뭐 이런 내 필요를 자꾸 구하지 말고 그거는 두 번째로 구하는 겁니다. 첫 번째 항상 뭡니까? 여호와 라하, 여호와 라하를 기도로 불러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 라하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예? 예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laughs> 라고 이렇게 한국말로 해야 되지만은 되도록이면 여호와 라하라고 부르면서 기도가 시작돼야 됩니다. 두 번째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오이다. 내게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하시는 바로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그리고 여호와 이레. 바로 예수님은 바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한국말로 고백할 적에는 바로 내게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도의 시작에 그렇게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이 여호와 이레 속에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필요가 다 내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고 기도 안 해도 이 한 단어로 모든 기도는 끝나는 거예요. 여호와 이레 속에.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뭡니까? 빵을 주셨습니다. 병든 자에게 건강을 준비하셨다가 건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뭡니까? 승천하시면서 뭐 하시는입니까? 바로 너희들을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우리가 죽고 나서 천국 가게 되면은 주님께서 천국에 우리 집을 준비하셨다가 우리에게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34절에도 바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를 하시고 계신다. 기도를 준비하셔가지고 바로 기도하시면서 응답까지 여호와 이레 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여호와 이레 한 단어로 기도는 다 끝나는 거예요. 서론 본론 결론이 주기도문이 서론 본론 결론이 바로 내게 부족함이 없게 만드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바로 기도를 그렇게 시작하게 되면 여호와 이레 하나님, 여호와 이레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고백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그것이 바로 어마어마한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바로 지름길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그분께서 나를 2절에 보세요. 그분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이다. 자, 푸른 초장에 누이셔가지고 양떼들이 뭘 뜯어먹습니까? 풀을 뜯어먹어요. 잔잔한 물가로 인도를 받아가지고 목마른 뭡니까? 목마른 목을 축입니다. 그러죠? 그래서 이 양떼들의 배가 불룩해지게 되면은 바로 마음의 평강이 옵니다. 그러죠? 그래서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바로 평강의 하나님이시다. 바로 이사야 9장 6절에도 The Prince of Peace, 평화의 통치자가 되시고 평강의 왕이 되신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0장에도 뭐라 했습니까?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The Prince of Peace, 평화의 왕이시다, 평강의 왕이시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으로 기도가 시작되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인생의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어서 여러분에게 뭡니까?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면서 평강을 누리게 만든다. 평화를 누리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샬롬이 되십니다. 라고 여러분의 기도가 시작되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3절 상반절입니다. 내 혼을 회복시키시면, 자, He restore my soul. He restore, restore가 회복시킨다. My soul, 내 영혼을 회복시킨다. 자, 내 영혼을 회복시킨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은 이 양떼들이 말입니다. 양떼들이 이제 풀을 뜯어먹으러 가다가 가시에 찔려서 상처를 받습니다. 또 골짜기에 떨어져 가지고 영적으로 말입니다. 어마어마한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그것을 목자가 그 양을 발견해 가지고 치료를 해주는 치료를 해줘서 회복시켜 주는 겁니다. 영도 치료해 주시고 마음도 치료해 주시고 육신도 치료해 주시고 경제도 치료해 주시고 다 치료해 주셔가지고 뭐 한다는 겁니까? 바로 회복시켜 주시는 바로 목자가 되신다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여호와 라파다. 여호와 라파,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라파 하고 여러분들이 기도로 입을 열 때마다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영을 치료해 주시죠. 인격을 치료해 주시죠. 마음을 치료해 주시죠. 육신을 치료해 주시죠. 인명을 치료해 주시죠. 물질 가난을 치료해 주시죠. 사역의 치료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분이 여호와 라파, 7차원의 치료를 주시는 분이죠. 여호와 라파. 자, 여호와 라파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여러분이 기도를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바로 3절 하반절에 보면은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의의 행로들로 인도하신다. 자, 의의 행로로 인도하신다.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지드케누, 지드케누, 지드케누 또는 발음을 찌드케누, 찌드케누, 여호와 찌드케누, 여호와 찌드케누라고 기도하실 때 바로 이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여호와 찌드케누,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의의 하나님이 되시는 분입니다. 바로 우리의 의가 되시는 분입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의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십자가로 표현되었습니다. 여호와 찌드케누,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입니다. 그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 구원의 길, 바로 진리의 길, 기적의 길, 은혜의 길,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의 주님의 우리의 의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뭐라고 고백합니까? 지드케누라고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4절 보시게 되면은 참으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그죠? 주님 함께 계셔가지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뭐합니까? 지켜주고 위로해 주는 겁니다.
함께 계신다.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여호와 샴마입니다. 여호와 샴마. 여호와 샴마. 그래서 여러분들 여호와 샴마라고 외치게 되면 여러분이 아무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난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간다 할지라도 그분이 부요의 왕이 되시는 그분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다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할 때 여호와 샴마 한 단어 속에 여러분 기도가 다 끝나는 겁니다. 여호와 샴마라고 기도를 여러분이 시작하시게 여호와 샴마, 여호와 샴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 질병의 음침한 골짜기, 가난의 음침한 골짜기, 불행의 음침한 골짜기, 실패의 음침한 골짜기,
여호와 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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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 라파, 여호와 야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티케루, 여호와 티트케루, 여호와 티트케루, 여호와 라하,
외로움의 음침한 골짜기, 고독의 음침한 골짜기, 그 골짜기를 걸어간다 할지라도 여호와 샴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내 마음의 두려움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지드케루.
강하고 담대해지게 됩니다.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여호와 샴마로 기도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5절 상반절 보세요. 주께서 내 원수들의 얼굴 앞에서 내 앞에 상을 차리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기에 자 보세요. 이 상을 베푸신다는 것은 바로 밥상을 베푸신다는 밥상. 그 밥상에 누구를 초대하느냐 하게 되면은 바로 전쟁에 승리한 장군들을 초대해가지고 식사 함께 합시다 이렇게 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들의 얼굴 앞에서 내 앞에 상을 차리신다. 테이블을 차리신다. 식사할 수 있도록 테이블을 차리시는 겁니다. 이번은 바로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승리한 장군들을 모아놓고 식사 함께 합시다. 이겁니다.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승리, 최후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바로 승리를 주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를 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완전한 승리의 마침표를 찍는 겁니다.
자, 그러죠. 바로 그래서 주께서 내 원수들의 얼굴 앞에서 내 앞에 상을 차리시고 테이블을 차리신다. 식탁을 차리신다. 바로 승리의 용사들을 모아놓고 뭐 하는 겁니까? 바로 기쁨으로 승리를 축하하는 겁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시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셔야 된다고요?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로 기도가 시작됩니다. 그죠? 그래서 시편 23편을 가지고 시편 23편이 기도의 서론입니다. 7가지 이름을 가지신 그 이름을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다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할 적에 한꺼번에 다 부르면 좋지만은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다 부를 필요가 없고, 월요일 날에는 여호와 라하, 화요일 날에는 여호와 이레, 수요일 날에는 여호와 샬롬, 목요일 날에는 여호와 라파, 금요일 날에는 여호와 지드케누, 토요일 날에는 여호와 샤마, 주일 날에는 여호와 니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를 시작할 때에 이 하나의 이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하나의 이름만 불러도 여러분 기도 응답은 빛의 속도로 열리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할렐루야.